자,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3월 7일 오후 1시 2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면 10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대로 지금 꾸준히 올라가는 상승폭으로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차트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약 3년 전 최고점 약 1200원을 찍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고점을 깨지 못했기 때문에 지난 3년간 조정만을 받아온 셈입니다. 자, 그럼에도 보시는 대로 최근 저점 부근에서 이전 최고점을 찍었을 때 이후로도 꾸준히 많은 거래량들이 터져졌고요. 심지어 이제 다가오는 4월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작 때는 달이기도 하고 늘 그랬듯이 그 반감기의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 앞으로 최소한 단기간 이런 모양의 ABC 상승 반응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만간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미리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세부 타점 나오는 대로 매수 신호 드리고 다 같이 진입해볼 예정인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런 차트는 실시간성이 제일 중요한데 제가 분명히 저번 영상에서 이렇게 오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아래서 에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 신호 받으신 분들은 지금 좀 좋은 수익 보. 계실거예요자 여러분 일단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먼저 전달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월 2일 화요일 아침 8시 33분에 제 번호로 숫자 3번을 남겨주셔서 제가 그날 오후에 바로 매수신호 답장을 바로 드렸구요. 코인은 파워레저 추천 드렸구요. 보시게 되면 매수가 460원 이하에 걸어놓고 매도가는 1800원 비중 50% 들어가라고 신호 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부터 이어져온 추세 하단 부분에서 매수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 부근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그 추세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으로 나와주지 않을까 라고 해서 해당 가격대인 460원 매수가로 드렸고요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대로 주봉 기준 이전 최고점과 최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 공교롭게도 0.618 부근까지 정확하게 반등이 왔었고 여러 매물대를 생각해서 저희는 그것보다 살짝 아래인 1,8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0% 단타로 수익 보셨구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시점에서 비슷한 수익으로 나와줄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는 번호로 문자 숫자 3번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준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말고 저희가 뭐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식의 단계 abc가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추후에는 결국 이렇게 큰 낮의 abc가 만들어지면서 이전 최고점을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존에 실비계 크게 물려 계신 분들이나 이제 나와주게 될 이런 반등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여유있게 아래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세부 타점 대응까지 받으시면서 오히려 물리신 분들은 수익까지 가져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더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목 거가 있는 코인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고요. 지금 제가 잠깐 팩트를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무수히 수익을 낼수 있는 코인들이 엄청나게 널려 있는 판입니다. 문제는 이걸 어떻게 대응하느냐 언제 치고 빠지냐가 문제인데 자 여러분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로 이런 실시간 신호 실시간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혼자서 공부하면서 대응하는 것보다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전문가들이 알려드리는 정보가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애쓰지 마시고 아래 저희 무료소통방 한번 들어오셔서 적은 금액으로라도 한번 수익 보시고요 뭐 나간다고 해서 돈 받는 것도 아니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편하게 한번 수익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매일 수십 개 코인 차트를 하나하나씩 다 비교 분상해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만 지속적으로 뽑아내서 아래 무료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웬만하면 꼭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다른 코인들도 세부 메스타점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튼 말씀드린대로 지금 이 시점은 이제 앞으로 다걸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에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 보통은 잠시 머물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잠시 머무는 그 찰나 바로 지금 이순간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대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이 시빅 같은 경우에도 이전 최고점 약 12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기준으로 대략 5배는 올라갈 수 있다는 라 겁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되면 내 계좌 대비해서 약400% 정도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나와 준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더 올라갔을 때 놓친 거 후회하지 마시고 꼭 지금 이런 기회에 흘려보내지 마시고요. 자 과연 그렇게까지 가격이 다시 올라갈까라는 생각이 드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뭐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지는 다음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 정도점만 다시 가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5배 정도 수익은 그냥 가져갈 수 있다는 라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에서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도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바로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복구도 더 빨리빨리 할수 있다는 점, 이런 타이밍이 주는 효과도 꼭잘 이용해 보시고요. 이거 진짜 뭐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편하게 아래 무료 수통방 한번 입장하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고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잠깐 물리더라도 결국 다음 상승장에서는 비트코인 또한 이런 고점을 뚫어줄 거고 그 상승장까지 올라가는 동안 알트코인 먹을거리가 정말 많이 남아 있는 지금 지금 이 시점은 좋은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대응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간혹 문자를 남겼는데 왜 연락이 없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10명씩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은 다음날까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에서 연락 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매수 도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랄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영상이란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셈인데다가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봐도 대부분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인데 며칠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는 혼자 하다가 손실봤는데진작올걸 그랬네요 라고 하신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병에 걸려서 아프면 혼자 스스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 병원에 가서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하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을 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 진행이 되고 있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됐다 그러면 그때 가서 그냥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에 문자로 숫자 3번 남겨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셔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